저희는 창세기 12장을 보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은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도 가장 중요한 장 중에 하나이고요. 그다음에 창세기를 크게 구분 지을 때도 창세기 12장을 중심으로 앞에 11장까지를 구분하고 혹은 12장 뒤를 이렇게 구분하는 기준점이 될 만큼 중요한 장이 바로 창세기 12장이 됩니다. 창세기 12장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창세기 12장에 등장을 하는 한 인물 때문인 것입니다. 그 인물은 바로 아브라함인 것이죠. 이 아브라함이 구속사에서 차지하는 위치와 그 다음에 그 중요성이 아주 막대하기 때문에 이 창세기 12장이 가지는 의미와 그 중요성도 막대하게 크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이 구속의 사역에도 이루어 가셨어요. 그 이전에도 창세기 12장에도 하나님께서는 구속의 사역을 이루어 가시지만 특별히 창세기 12장에서부터 이제 아브라함을 불러내심으로 말미암아 한 가정을 일으키시고 그 가정을 통해서 한 민족을 일으키시고 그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메시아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하시는 역사를 일으켜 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바로 오늘 창세기 12장이 가지는 의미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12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제 그 본토 친척 아비 집에서 불러내어 어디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까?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가는 장면까지를 여러분들이 어제까지 보셨고, 오늘 장면을 보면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된 이 아브라함이 겪게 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0절을 주목해서 보십시오. 10절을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냥 10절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 아무런 이상한 점을 발견하지 못하는데, 우리가 그냥 깊이 있게 천천히 한번 잘 보면 10절부터 처음 서두부터 이상하죠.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부름받았지 않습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이 12장 서두에 얼마나 큰 축복의 말씀을 주셨습니까? 내가 너로 복이 되게 하겠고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다라고 하면서 약속의 땅을 유업으로 주겠다라고 할 만큼 하나님께서 큰 복과 축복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셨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는데, 들어가면 일이 잘 풀려야 되잖아요. 들어갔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락을 넘쳐서 그 축복을 받아 누리는 삶을 한번 겪어봐야 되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뭐가 있었다라고 얘기가 나옵니까? 기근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예수 믿고 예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아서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 나왔으면 예수 믿고 만사 형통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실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복음에 뭔가 이상이 있어서가 아니라, 여러분, 복음은 믿으면 만사형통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얄팍한 기복주의가 아닙니다. 복음은 훨씬 더 그것보다도 더 심오하고 심도에 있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부름을 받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자마자 기근을 만나게 하시는가? 이에 대한 대답은 우리의 신명기 8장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8장 2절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십니다. 너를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광야의 생활 가운데 이끄시고 너를 낮추시고 굶주리게 하셨던 그 모든 이유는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너를 시험하사 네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보려 하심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3절에 이어서 뭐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너를 낮추시고 너를 줄이고 또 너도 알지 못하고 너희 조상들도 알지 못했던 만나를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이 부분을 요약해서 설명하자면 무슨 뜻입니까? 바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왜 기근을 만나도록 하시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도록 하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여러분 명목적으로 배우는, 글로 배우고 문자로 배우는 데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내신 것은 천만인 중에 구별하여 여러분을 불러내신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택정하여 택하고 여러분들을 뽑아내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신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실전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삶 속에서, 삶의 터전 속으로 들어가서 그것이 실전적으로 증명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그것이 믿음이 믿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명검은 피로 완성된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여러분, 명검이 갖춰야 할 조건이 뭐겠어요? 칼날이 예리하고 보석으로 장식되어 있고 아주 멋진, 벌써 다른 칼과는 벌써 처음 태생전부터 달라야 되겠죠. 이게 바로 명검이 갖춰야 할 기본적인 조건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철광석을 아주 좋은 걸 캐내고 수많은 재련하는 과정을 거쳐서 아주 잘 만들어놓은 번지르한 명검이라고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명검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로 완성돼야 된다는 것입니까? 피로 완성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그 명검이 비로소 전쟁터에 나아가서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증명해 보일 때에만 비로소 무엇으로 인정받는다는 것입니까? 명검으로 인정받는다는 것입니다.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께로부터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 내가 참된 신앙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참으로 참된 명검처럼 우리가 기근을 통하여 그것을 우리 자신을 바로 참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연단되어지고 또한 그것을 증명해야 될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각 사람들을 반드시 어디로 이끌고 가시고야 마냐하면 기근의 자리로 데리고 들어가시고야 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기근의 자리로 들어가고 약속의 땅을 들어가지만 오늘 보면 아브라함은 이 약속의 땅을 이탈했습니다. 약속의 땅을 이탈하여 애굽 땅으로 내려가 버렸죠. 그 기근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움직이라 혹은 다른 데로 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버렸냐면 자기 스스로 어떤 자기 인생의 방향을 결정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기근이 들어온 것에 대해서 어떤 스스로의 대책을 내놨죠. 그 대책이 바로 무엇이었냐면 바로 애굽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움직이라고 이야기하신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대천덕 신부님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원을 설립하신 분이시죠. 저도 실제로 이분을 만나 뵀던 적이 있는데 정말 좋으신 분이었어요. 깊은 감명을 받았었는데 이 대천덕 신부님이 젊었을 때 이 학비를 벌기 위해서 이 배를 많이 타셨어요. 이 배를 타는 일을 하셨는데 그래서 큰 어선이나 상선 같은 걸 타고 대양을 누비면서 일정 기간 동안 돈을 벌고 그 돈을 가지고 학비에 쓰고 이런 식으로 학교를 다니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이제 젊었을 때 큰 상선을 이제 몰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제 선주가 된 게 아니라 조타수라고 그러죠. 보통 배 안에서 이렇게 키를 잡는 직책을 조타수라고 하는데 이 조타수 직책을 받은 거예요. 근데 조타수는 자기가 마음대로 이렇게 배를 막 조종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일등 항해사나 혹은 선장이 방향을 지시하면 그에 따라서 키를 잡아 틀 뿐이죠. 이 조타수가 되어서 거대한 상선을 끌고는 어디로 들어갔냐면 어떤 미국의 큰 항구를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왼편으로 이제 배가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으면 왼편으로 이제 항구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배가 거의 90도를 꺾어야 이제 항구로 들어갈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배를 몰고 들어가고 있는데 1등 항해사하고 선장이 같이 타고 있는 것 가운데서 이쪽 항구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혹은 또 진행 방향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저쪽 완전 정반대 방향을 오른쪽 측면을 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사람이서 막 희덕거리면서 잡담을 막 나누고 있는 거예요. 그 잡담을 나누고 있는 것 가운데 이분이 뭘 봤냐면, 조타수니까 이제 앞을 키를 쥐고 배가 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배의 진행 방향 앞에 저 앞에 파도에 철석철석거리는 거대한 암초가 보이는 거죠. 근데 그 암초로 향해서 배가 정면을 향해서 점점 점점 다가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조타수가 뭐라고 떠들 수가 없잖아요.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마음은 불안해 죽겠는데 배는 자꾸 앞으로 암초 앞으로 나아가는데 두 사람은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계속 잡담만 나누고 있고 두려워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참다 참다 못해서 1등 항해사와 선장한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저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암초에 부딪힐 것 같은 거예요. 앞에 암초가 있는데요? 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배를 틀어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더니 1등 항해사와 선장이 정색을 하면서 표정이 마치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으며 자기한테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다른 소리 하지 말고 군소리 하지 말고 내가 지시하기 전까지는 배를 그대로 가던 방향으로 가게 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그리고는 입을 딱 다물고는 조타수는 그대로 신부님은 배를 잡고 있는 거예요. 두 사람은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거의 이제 암초와 배가 맞닿겠다 싶을 그 지경에 딱 이르렀을 때 선장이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배를 좌현으로 90도 틀어라. 배를 좌현으로 쫙 틀어서 90도를 틀었더니 그대로 항구로 딱 정박해서 들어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몰랐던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그 항구는 굉장히 입항을 하기가 힘든 항구였던 겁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암초는 자기의 눈에 보이기는 그 하나였지만 사실은 이 바닷속 안에 굉장히 얕은 암초들이 즐비하게 깔려 있었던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이렇게 방향을 쭉 가다가 자기가 눈에 보이는 그 암초만 보고 방향을 잡아 틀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보이지 않던 암초에 걸려가지고 배가 좌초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1등 항해사와 선장은 그냥 잡담을 나누는 것이 아니었고 이쪽 오른쪽 편에 보면 뭐가 있었냐면 배를 들어오는 입항하는 배마다 정확하게 배를 틀어야 하는 지점이 표시된 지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의 부표가 있는데 이것이 일직선으로 딱 한 점으로 보이는 그 타이밍에 배를 좌현으로 틀어야 배가 모든 암초를, 숨은 암초들을 피해서 항구로 입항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러면서 대천덕 신부님이 하셨던 말씀이 제 뇌리에 잊혀지지가 않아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의 인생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파악하는 것도 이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신 그 길을 하나님이 잡아 틀어라, 방향을 바꾸라고 하기 전까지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어려운 걸 제가 물었군요. 방향을 틀면 됩니까? 안 됩니까? 방향을 틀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곳, 머물라고 하신 곳, 있으라고 하신 그곳에 그대로 머물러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제 인생의 철칙으로 삼았어요. 저도 목회자다 보니까 사역자를 옮겨야 될 때가 있고 인생에 중요한 계기들이 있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저는 항상 제가 어떤 미리 계획을 세우고 기근이 오니까 아, 애굽으로 잡아 틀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그럴 때마다 그런 생각이 몰려 들어올 때마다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 하나님이 지금 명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하나님이 나에게 있으라고 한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것. 여러분, 믿음의 싸움이 뭐냐면 바로 이 자리를 지키는 싸움이 바로 믿음의 싸움인 줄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이 명하신 그 자리를 지키고 끝까지 붙들고 사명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믿음의 싸움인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해야 할 일이 바로 무엇이었냐면 바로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머물라고 했으면 그 땅을 머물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기근이 오든 상황과 환경이 어렵든 그에 개의치 말고 끝까지 그 땅을 머물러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자리로 들어갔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기 마음대로 인생의 계획을 잡고 잡아 틀기 시작하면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을 이탈한다는 것은 결국 여러분 무엇을 저버리는 행위냐면 하나님의 약속에서 이탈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에서 이탈하면 사람이 가지게 되는 가장 첫 번째 증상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딱 등장을 하죠. 11절, 12절을 잘 주목해서 보십시오. 11절, 12절을 우리가 주목해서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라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다. 12절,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바로 약속의 땅, 약속을 저버리고 가는 사람의 나타나는 가장 첫 번째 증세예요. 그게 뭐예요? 걱정과 근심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뭐냐면 벌써 12장 1, 2, 3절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셨던 약속은 내가 너를 복이 되게 하겠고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겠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너를 보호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로 복이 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는 사람은 약속을 가졌기 때문에 자기 인생의 주도권을 자기가 가지는 것이 아니죠. 그러면 이런 사람은 안심하고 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을 떠난 사람이 가지는 건 뭐냐면 그때부터 자기 스스로가 인생을 결정해야 되고 근심해야 되니까 걱정과 근심이 바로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걱정과 근심이 찾아오는 그 사람의 그 다음 행보가 뭘까요? 뭐 어렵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도 다 겪어봤어요. 걱정과 근심이 들어오면 그 다음 뭘 하죠? 대책 세우잖아요. 아브라함도 대책 세우는 거예요. 기근이 들어오니까 기근에 대한 대책을 세웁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시는 건 우리가 우리 인생에 대책 세우는 게 아닙니다. 대책은 하나님이 세우는 것이지. 근데 대책을 세워요. 아브라함이 대책을 뭘 세웠습니까? 기근에 임하니까 애굽 가겠다 라는 대책 세웠고, 아내가 너무 이뻐요. 죽을 것 같아요. 대책 세웠어요. 뭐라고 대책 세웠습니까? 오누이라고 부르자. 여러분, 근데 이런 대책이 어떤 면에서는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철저하고 빈틈이 없는 것처럼 보이죠. 애굽으로 내려가면 기근 걱정 없고, 내가 내 누이를 누이라고 부르고, 실제로 누이였으니까요. 그렇게 부르고 그러면은 아무 문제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대책이 꼼꼼하고 상세하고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자기의 인생의 대책을 잘 세우면 세울수록 여러분, 그 일이 그대로 잘 이루어지던가요? 성공을 하던가요? 그렇지 않게 됩니다. 왜냐? 항상 현실은 내가 세운 대책보다 그 이상의 것이 일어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도 자기가 세운 대책 이상의 일이 돌연변수로 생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무엇이었냐면, 들어갔는데 우리 아내가 이뻤는데 누가 관심을 가지는 겁니까? 바로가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바로가 관심을 가질 줄이야. 여러분, 일반 사람들이 그냥 관심을 가지면 혼사를 거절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오라비니까 그럴 권리가 있잖아요. 이거 나 혼사 거절합니다 하고 그냥 유들유들하게 넘어가면 되는데, 그 정도를 거절할 수 없는 사람이 혼사를 제의한단 말입니다. 그게 바로 누구냐면 이집트의 왕 바로, 절대 군주가 바로 아내를 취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거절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14절, 15절, 16절을 보세요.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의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였다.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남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다. 여러분 14절, 15절, 16절을 여러분 쭉 보시면 어떤 느낌이 듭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아브라함도 지금 이 일이 퍽퍽퍽퍽퍽퍽퍽 진행되어 가니까 브레이크를 못 거는 거예요. 하는데 일이 막 진행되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자기 스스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브레이크를 걸 수가 없을 지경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가 세운 대책 앞에 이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한 사람의 모습이 여기 그대로 보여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사람은 자기 인생의 계획을 세세하게 잡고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내어 맡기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아갈 때 그가 비록 가장 안전하고 가장 위대한 길을 걸어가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자기 길을 개척하는 자, 애굽으로 도움을 구하는 대로 내려가는 자는 화가 있을진저 우리 이사야 31장 1절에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스스로 병거와 말의 강함을 의지하고 거기를 쫓아가게 되면 반드시 그 뒤를 따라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화가 따라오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항상 여호와를 도움으로 알고 하나님을 자신의 도움과 피난처로 삼을 때에 그는 비로소 참된 피난처요 참된 복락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들어가고 나서 그래서 주님을 온전히 붙드는 사람은 결국엔 이 모든 것이 마지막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데, 그걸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오늘 17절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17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은 17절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 인간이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 갖가지 실수와 그릇된 길로 걸어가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우리 예수님께 부름받아서 나아가지만 그릇된 자리로 날마다 걸어 들어가는 우리의 모습, 반복된 실수 앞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 일을 바로잡는 분은 누구시냐면 오늘 아브라함이 해놓은 이 모든 잘못들을 바로잡으신 분이 누구셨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친히 개입을 하셔서 아브라함이 브레이크를 잡을 수 없을 때 하나님이 브레이크를 잡으시고 이 위기와 이 수치를 도리어 변하여 축복으로 변하게 해주신 분이 바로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설교의 제목처럼 하나님께서 결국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열심이 나타나서 그 하나님의 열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열심, 인간의 계획, 인간의 지혜, 인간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순종할 뿐이고 실수투성인 우리 자신을 들어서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우리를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뤄 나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은혜 아니겠습니까? 이것이야말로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 드릴 때 마음이 다르고 예배 드리고 바깥에 나갈 때 마음이 다릅니다. 여러분, 그런 거 경험 못 하셨나요? 저는 수도 없이 경험했어요. 앞에 설교자로 서지만 부끄러울 때가 너무 많습니다. 앞에 설교할 때가 다르고요, 나갈 때 마음이 또 달라요. 손바닥 뒤집듯이 변화되는 게 내 인생이고 내 마음이고 내 심령과 내 영혼인데, 만약에 구원이 나의 그러함에 달렸다고 한다면, 내 실력에 달렸다고 한다면 그것보다 더 한 저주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은혜와 영광이요 참으로 감사할 일, 찬송할 일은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그 구원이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거예요. 변치 아니하시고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신 바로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영혼이 달렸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구속적 사역과 역사에 달렸다는 사실이 바로 은혜요 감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가슴에 새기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한 가지 주의할 점을 꼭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순종은 절대로 가치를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브라함이 이 잘못된 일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수치를 겪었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결국엔 이 계기를 통해서 수많은 재물을 끌고 왔지만 이 일 때문에 롯과 헤어져야 됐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아내에게 얼마나 정말로 믿음직한 남편이 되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까? 그리고 자기의 종들 앞에서도 얼마나 주인으로서 수치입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이런 일은 최소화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된 길로 걸어가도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는구나. 맞아요. 그게 구원이고 그게 감격이고 그게 은혜인데 거기에 만족하면 안 된다고요. 우리는 항상 최고의 순종을 바쳐서 최선의 결과들을 끄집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이런 인생의 실수들을 최소화하는 것이 여러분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아브라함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실수를 저지르십니다마는 나중에는 <laughs> 결국엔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람으로 변해 들어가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제가 구상시인의 시를 한 편 읽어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 구상시인의 꽃자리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그 시의 일부 한 대목인데요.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너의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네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 기근이 들어 메마른 그 땅은 어쩌면 가시방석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바로 그 자리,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름의 자리가 바로 어떤 자리냐면 바로 꽃자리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한 자리 한 자리 부르셨거든요. 여러분이 서 있는 지금 가시방석과 같은 자리가 있으시죠? 근데 여러분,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어떻게 해야 하냐면 그 자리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왜 이 자리에 보내셨는가를 기억하고 몸으로 겪어보고 더 깊이 그 가시방석 속에 거해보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시간이 지나고 내 영성이 깊어지고 내 마음이 주의 뜻을 깨닫게 되어지면 비로소 그때 아, 이것이 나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꽃자리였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름처럼 바로 예수님의 그 부름, 예수님의 그 명령, 너는 나를 따르라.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상대적인 비교하지 말고 너는 내가 부르는 그 부름의 자리를 향해서 나를 따라오라 라고 하는 그 부름을 쫓아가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할 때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부르신 그 부름의 자리, 소명의 자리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소명의 자리 이탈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견고하게 믿음의 싸움을 싸우며 주의 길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달라고 우리 기도하시고 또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을 두고 기도하고 우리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과 마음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우리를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그 크신 생명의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모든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